약 먹고 있는데 그 담배 끊는 약이요. 그래갖고 담배 생각이 안 나요. 담배 맛이 없어요.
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 고양시입니다. 오늘 지인들 모임 있어가지고 호수공원 한 바퀴 돌고 정발산까지 가기로 했습니다. 우선 앞서가지고 정발산까지 가는데요. 늦가을이 경치가 너무나도 좋고 아름답습니다. 한번 같이 걸어보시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도 오늘 토요일인데 즐거운 토요일 준비하시고 하루 종일 좋은 하루 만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좋은 게 좋은 거고 한 달 쌈이다. 아시죠? 익산 쪽에서 제일 집값이 형값이 내가 그쪽인 것 같은데 한국은행 이쪽 분들하고 나오는데.
이렇게 하는 수평으로 하면은 다 가려서 안 보이는 거야.
가시자고요.
네.
이분도 납북되신 분인데 상담할 수 있는 사람인데 아무튼 방목을 뭐 이런 뭐 아니 자발적으로 간 거하고.
이렇게 면 이렇게 쳐가지고요. 그냥 보여달라고 하면 돼요. 그래가지고 전화하셔가지고 보여달라고.